혈관은 조용히 늙어갑니다. 느끼지 못하는 사이 혈관 질환이 찾아올 수 있죠. 오늘은 혈관 건강 지키는 생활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짜게 먹지 않기입니다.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. 음식을 먹을 땐 간을 조금씩 줄여보세요. 두 번째, 걷기 운동입니다. 하루 삼십 분씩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이 튼튼해집니다. 세 번째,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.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. 명상이나 깊은 호흡, 좋아하는 활동으로 마음을 풀어주세요. 정리해볼까요? 싱겁게 먹기, 걷기 운동, 스트레스 줄이기. 혈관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건강하게 오래오래 브루씨였습니다.